126쪽 122번 볼게요. 자, 분홍색 전개하면요, 이렇게 나와요. 자, 근데 두 근의 곱, 합과 곱이 두 근의 합은 4니까 두 근의 합을 구하자면은 이거분의 여기 마이너스 빼은 걸로 해서 3분의 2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겠죠. 그게 합이 4가 되겠고요. 이제 곱자리는 3분의 이것이 되겠죠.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되겠죠. 그것이 마이너스 3이래요. 그래서 간단히 하기 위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할 건데 양변에 3 곱해주고 그럼 12고 양변에 2를 나누면 얘가 6이 되겠어요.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6이고요. 그리고 얘는 양변에 3을 곱해서 이것이 마이너스 9가 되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노란색 부분을 전개를 한 거를 미리 써놨어요. 얘네 전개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번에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 두 근의 곱은 3분의 이것이죠. 그래서 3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. 자, 이거는 곱셈 공식 활용해서 배운 거죠. 요거를 구하려면은 전체 제곱을 한 다음에 얘를 두 배 한 것을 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정답이 나오니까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.